거울을 볼 때마다 팔자주름이 신경 쓰이시나요? 하지만 걱정 마세요. 오늘은 하루 5분 투자로 이 팔자주름 개선할 수 있는 기적의 운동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팔자주름이 눈에 띄게 바뀔 수 있습니다. 어떤 방법인지 궁금하시죠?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팔자주름에 영향을 주는 근육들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 큰 광대근, 두 번째 작은 광대근, 그리고 세 번째는 윗입술 올림근, 마지막으로 입 둘레근. 이 네 가지 근육이 팔자주름에 영향을 주는 주요 근육들입니다. 바로 운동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입꼬리 올리기 운동입니다. 이 운동은 입 주변 근육을 단련해서 팔자주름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방법은 입을 다문 상태에서 입꼬리를 최대한 위쪽으로 바깥쪽으로 올려주세요. 이 상태를 5초간 유지하시고 긴장을 다시 풀어줍니다. 이 동작을 10회 반복해 주세요. 두 번째 운동은 볼 근육 강화 운동입니다. 볼 근육이 탄탄해지면 팔자주름이 덜 생기게 되고 근육이 강화되면서 팔자주름의 완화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입을 다문 상태에서 양쪽 볼에 공기를 빵빵하게 넣어주세요. 이 동작을 5초 동안 유지하신 후에 오른쪽, 왼쪽 번갈아 가면서 볼 근육을 강화시켜줍니다. 오른쪽, 왼쪽 번갈아 가면서 강화를 시켜줄 겁니다. 평소 비대칭이 있으셨던 분들은 본인이 약하다고 생각했던 쪽을 조금 더 횟수를 늘려주시는 것도 좋습니다. 세 번째 운동은 5, 2 운동입니다. 이 운동은 팔자주름뿐만 아니라 얼굴 전체 리프팅 효과도 있습니다. 입을 크게 벌려 우 소리를 내면서 3초간 유지해주세요. 우, 그리고 이 소리를 내면서 아까 입꼬리 올리기 운동을 했었던 것처럼 이 소리를 내면서 입꼬리가 귀에 가까워지도록 늘려줍니다. 이, 5와 2를 번갈아 가며 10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운동을 하신 후에는 턱 근육을 마사지 해주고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긴장됐던 근육도 풀어지고 혈액순환도 촉진되기 때문에 더욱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팔자주름 주변을 둥글게 마사지해서 풀어주면서 귀까지 광대를 따라서 쭉 올려주시면 리프팅 효과도 보실 수 있습니다.
오늘 소개해드린 팔자주름 운동법은 사실은 예방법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미 깊어진 주름을 이 운동법으로 개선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. 이 깊어진 팔자주름 같은 경우는 콜라겐 시술이라든지 진피 재생술 혹은 늘어진 팔자주름을 리프팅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시술을 통해서 개선을 하실 수 있으니까 정말 깊은 팔자주름 때문에 인상이 너무 나이 들어 보이고 피곤해 보이시는 분들은 병원에 방문하셔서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거울을 보시고 내 팔자주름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오늘 안내해드린 운동법 꾸준히 해보시고요. 아, 이거 운동으로는 안 되겠다, 진짜 너무 깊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병원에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